여러분 안녕하세요. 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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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형이에요. <laughs> 어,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러 두꺼비 형이 이렇게 왔는데, 아, 여러분들께 어떤 놀이를 오늘 재밌게 놀아줘야 되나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요즘 밖에 날씨 너무 좋죠? 그리고 또 밖에서 엄마들 아빠들 또 함께 얼마나 즐거운 곳으로 놀러가고 막 그래요. 근데 오늘 저는요, 오늘 이 꺼비 형은 여러분들에게 집에서도 즐겁게 놀 수 있는 놀이를 하나 준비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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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이랑 함께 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도 있고 함께하면 더 즐거운 놀이인데요. 어떤 놀이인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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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어? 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두둔 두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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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laughs> 오, 오, 이게 뭐죠 여러분? 이 보이세요 이거? 그림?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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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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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에요. 타요 타요 놀이. 어, 근데 보니까 여러분 이게 모양이 엄청 둥글지도 않고 이렇게 네모지고 각졌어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뾰족해요. 뾰족해. 이게 뭐지? 주사인가? 아! 아, 주사는 아니네. 아, 그럼 이거 어? 색연필인가? 그려볼까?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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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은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laughs> 당연하지. 이게 나오면은 엄청 좋은 상품이겠죠? 어, 근데 오늘 제가 이걸 가지고 뭐 하려면, 여러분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색칠놀이를 하려고 해요. 색칠놀이. 이 타요의 색칠놀이, 이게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제가 잠깐 짤막하게 사용설명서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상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한번 이 타요 색칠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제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이 뾰족한 부분 보이죠 여러분? 이 뾰족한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제품을 열 때 먼저 열어야 될 부분이에요. 짜잔. 네, 제품을 열고요. 그러면 오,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 뭐가 나오느냐? 빠밤! 오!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오, 색칠할 수 있는 색칠놀이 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컬러링 세계여행이에요. 로마편. 네, 보니까 제가 한번 제품 설명에 대해서 한번 읽어줄게요, 여러분. 어, 이거는요, 그냥 여러분 색칠하고 끝나는 그런 놀이가 아니라, 여러분 다 엄마 아빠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잖아요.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세요. 앱 이름이 뭐냐면 구글 플레이나 아이폰 앱 다 됩니다. 똑같이 타요 컬러링 세계여행을 검색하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실행하시면 된다고 나와 있네요. 중요한 건 여기 코드 입력이 있어요. 그래서 제품 설명서를 딱 열자마자 첫면에 이렇게 코드 입력란이 있습니다. 이 코드를 보시고 어, 앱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받으셔서 코드 입력하시면 바로 실행하면서 즐겁게 놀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뭐 사용 방법은요, 보니까 제품 설명서에 랜드마크에 색칠된 캐릭터 위치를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타요 컬러링 세계여행 포스터에 랜드마크 주변의 캐릭터들을 색칠을 하시는데, 단순히 뭐가 뭐 뭘로 색칠하나 고민하지 마시고 색연필도 되고 사인펜도 되고 크레파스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색칠한 랜드마크 및 캐릭터들을 타요 컬러링 세계 여행 앱을 통해서 비추면 즐거운 놀이 활동을 시작한다고 하네요. 아, 너무 좋네요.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 <laughs> 이게, 이게 이 상품에 대한 장점이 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들 이 상점이 뭐냐면, 장점이 뭐냐면 아이가 색칠한 대로 살아 움직인대요. 이게 와, 진짜? 우리 이따 한번 진짜 한번 해볼까요? 진짜 움직이는지 진짜 궁금한데. 랜드마크가 품고 있는 각자 각자 이야기 스토리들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비춰보면, 색칠한 곳을 비춰보면 각자 각자의 스토리를 이게 이야기해 주나 봐요. 어우, 진짜 재밌겠는데요? 그리고 상상력을 키워주는 다양한 캐릭터들의 천여 가지의 숨은 이야기가 있대. 오호! 이거, 이거 천 가지나 다 들으려면 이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이거. 우리 아이 정서 발달을 위한 필수 선택! 아하, 이것도 있구나. 하긴 뭐 색칠 공부하면 뭐 필수적으로 뭐 정서가 좀 좋아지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애들도 보니까. 타요 컬러링 세계여행을 이용한 다양한 역사와 문화 체험. 직접 로마까지 가지 않아도 이렇게 이거 색칠을 통해서 여러분 함께 어, 이 로마를 쭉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로마편을 시작으로 해서요, 서울, 베이징, 뉴욕, 파리 등 세계 주요 도시들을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한번 사-, 제품 설명 뭐 이대로 하고, 예, 보니까 A존, B존, C존이 있는데 이거는 뭐 나눠서 이따 색칠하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예, 꺼비 형하고 한번 우리 여러분이 색칠놀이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벽에다 이렇게 붙였는데요. 오늘 제가 그림, 그림은, 아, 색칠할 그림은 지금 A존, B존, C존 이렇게 있는데 오늘 벽에 붙인 거는 지금 A존이에요. A존에 있는 타요를 한번 제가 그려보도록, 색칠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파랑색, 타요는 파랑색이니까 어, 어, 제가 색칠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해요. 다다다다다. 음. 와우! 와우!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바로 타이어! 예, 타요 버스 제가 색칠을 했는데요. 와, 진짜 타요 버스 정말 잘 칠했죠? 제가 봐도 진짜 잘 칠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물론 저보다 더 잘 칠하겠지만, 어, 제가 우선은 타요 버스를 색칠만 했어요. 타요 버스만 한번 스마트폰으로 앱을 통해서 타요 버스를 비췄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타요 버스 그림 색칠한 거에다가 한번 스마트폰을 한번 제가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반드시 앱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오, 오, 어떻게 하지? 볼까? 오! 오, 다시, 다시.
판테온.
오! 와! 오! 타요, 타요!
나와 함께하는 로마 여행 재밌니?
오! 타요!
나는 친구들과 함께여서 너무 신나는 걸.
여러분 보여요?
여기는 판테온이라는 곳이야.
타요가 움직여!
그런데 판테온 뚜껑은 어디 있지?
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오!
판테온은 그리스어로 모든 신들에게 판테온에는 창문이 없고 위에 구멍으로만 빛이 들어가는데
아, 보니까 여러분 자 한번 한번 움직여 볼게요. 어, 이렇게 움직이니까 타요가 직접 앞으로 보이네요.
나는 이제 여기에선 볼 일이 없으니까 더 재밌는 곳을 향해 떠나야겠다.
아, 이렇게 여러분 보니까 우리가 색칠을 각자 하면 할수록 각 색칠한 그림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친구가 나와서 이야기를 들려주나 봐요. 지금 제가 칠한 곳은 판테온이라, 판테온이라는 곳이래요.
나와 함께하는 로마 여행 재밌니? 나는 친구들과 함께여서 너무 신나는 걸. 여기는 판테온이라는 곳이야.
판테온?
어? 그런데 판테온 뚜껑은 어디 있지?
판테온 뚜껑 어디 있어?
여긴 판테온.
어.
판테온은 그리스어로 모든 신들에게 바쳐진 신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색칠을 한 곳만 비추면 그곳에, 그곳에 대한 어, 이야기만 나오고요. 이제 다른 곳도 이렇게 색칠을 한다면 또 그곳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주는 그런 형식의 그림이네요.
나와 함께하는 로마 여행 재밌니? 나는 친구들과 함께여서 너무 신나는 걸.
색칠놀이네요.
여기는 판테온이라는 곳이야.
여러분, 저는 오늘 파테온에 있는 타요 버스만 색칠을 했기 때문에 파테온에 대한 이야기만 나왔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다른 이야기들을 듣고 싶으시면 또 다른 곳에 있는 버스나 또 사람이나 또 그림들을 색칠하시면 그곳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재미있게 즐겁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제가 색칠 공부 이렇게 같이 했는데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다음엔 더 재미있는 놀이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올게요. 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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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안녕!